어렸을 때 보증금 300만원짜리 단칸방에 살았다. 아버지는 영업용 택시를 하였고 어머니는 지병이 있어 병원비로 생활비가 부족했다. 난 이 가난을 이겨내야 했다. 중학생 때부터 주유소 아르바이트를 5년 동안 하였다. 그러던 중 집이 명도당했고 이 일을 계기로 공인중개사가 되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게 되었다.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했다. 군대를 들어갔고 전역할 때쯤 10군데 부동산 회사에 면접을 보았다. 강남의 빌딩 중개업 회사에 취직했다. 엄청 어린 나이였기 때문에 무시도 많이 당하고 안 될 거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다. 그때 당시 아버지가 대장암에 걸려 당장 수술비가 없어 사채를 써서 더 악착같이 일을 했다. 그러자 계약이 체결되기 시작했고 24살에 억대 연봉이 됐다. 25살에 BSN 빌사남 중개법인을 설립하고 2024년도에는 빌딩 매매부터 설계, 종합건설까지 하는 매출액 200억대 BSN 그룹의 CEO가 되었다.